없었을 거예요. 예수님을 원망하실 수도, 할 수도 있었어요. 내 딸 고치러 가는 길에 그제 그래 딴, 딴, 어? 어? 딴 병자를 고치고 있었으면 어떻게 해요 주님. 그러면서 한마디 혈기를 내면서 말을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우리 같으면 아마 저 같으면 그랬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야이로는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을 더 괴롭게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야이로의 심정을 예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뭐라 그러시냐면 가라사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십이 년 동안 혈루병 걸렸던 그 여인이 믿음 하나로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두렵고 떨리면서도 믿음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소문을 통해서 이 여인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났더니 치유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현장을 십이 년 병자를 고친 그 현장을 예수님이 야이로로 하여금 목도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마라. 왜? 그 말씀 속에는 뭐가 내포되어 있냐면은 내가 십이 년 된 병자도 고쳤잖아. 내가 나사로도 고쳤잖아. 살렸잖아. 뭘 걱정해? 카이로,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돼야 네 딸도 고치는 거요. 네 딸도 살려내는 거요. 내가 지금 십이 년 된 이 환자와 지금 왔다 갔다 대화를 나누면서 이 병자를 고친 이 시간이 네 딸을 고칠 시간이 아닌 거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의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방방 뛰어요. 혈기를 내요. 오해를 합니다. 일을 더 사건을 크게 만들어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네 딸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백만 원 필요해요? 오천만 원? 믿음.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저는 그 박전도사를 찾기로 작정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교도소 선교라는 이름을 그, 예, 예, 어, 그 글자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흰 세마포를 입은 채로 뭐 어깨가 그냥 흐느껴 그냥 흔들흔들 흔들릴 정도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 딸이 죽은 것처럼 자기 아들이 죽은 것처럼 울고 계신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믿음을 발동시킨 거예요. 그래야 찾자, 찾아보자. 이게 엄청난 사건이 베일에 덮여 있는 것일 수도 있어. 그랬더니 진짜 그런 사건이었어요.
아멘.
수천 명 모이는 교회에 연루된 당회장과 연루된 사건이었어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당회장이면 뭐 하느냐고요.
네.
당회장 할애비면 뭐해? 박사 할애비면 뭐하고, 박사 가운 입어야 뭐, 뭐, 저, 이거, 이거 축도를 하겠다는 목사도 있어. 그거 어, 어, 무슨 이상한 사람이에요. 도대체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박사 가운에 어, 축도를 하게 만들어요? 박사 가운 없어도 해요. 그냥 가운 안 입고 이렇게도 해요. 그냥.
아멘.
예전에 저도 가운 입어야지 이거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 다 그런 사람들이 가르쳐준 거예요. 그거. 어? 잘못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잘못된 것들을 많이 가르쳐줬잖아요. 그거 다 골라내야 돼요. 분리해야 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시대가 가기 전에 분리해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아멘.
뒤로 우리 후배들한테 미룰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 시대에 해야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팔 일오 그 광복절 때에 송추교회에 올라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광복절이니만큼 이제 나라에 대하여 정치에 대하여 어 좀 왕왕거리다 왔어요. 예. 그런데 아무튼 우리는요, 보세요. 야이로는 야이로의 시간에 안달복달을 하고 있었지만 <laughs> 예수님은 <laughs> 야이로야, 지금 네 시간이지 내 시간은 아니요. 너 안달복달 해라. <laughs> 그러나 내 시간이 아닌 거요.
아멘.
그리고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집에 갔어요.
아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하지 아니하고 무리들을 다 밖에 세워놓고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아멘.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을 합니다. 이미 죽은 거를 봤으니까. 저들은 무엇으로 무엇을 봤어요? 육 안으로 육신의 시체를 봤을 뿐이요.
아멘.
예. 예수님은 뭐 하러 가신 거예요? 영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영적인 사건을 만들러 가신 거예요. 살리는 역사를 하러 가신 거다 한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그 우는 사람들을 보니까 얼마나 민망해요. 예수님의 권능을 이 사람들이 아, 아냐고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사람들은 울고 있는 거예요. 슬픔에 젖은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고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다. 잔다. 잔다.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뭐래요?
아멘.
조롱하더라. 예수님의 말씀을 조롱하더라. 저희가 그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비웃더라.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은 여러분들 다 환대 받습니까? 환대받지 않잖아요.
아멘.
조롱해요.
아멘.
너희는 전도하러 나갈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 전대도 가져가지 말고 지팡이도 들고 가지 말고 신발도 가져가지 마. 그냥 신은 채로 입은 채로 그냥 가. 예수님이 그렇게 보내셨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보내실 때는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무엇을 벌써 넣어주셨잖아. 성령으로 능력을 부어주셨잖아요.
아멘.
그, 그거 하나면 된다는 거야.
아멘.
육신적으로 뭘 더 바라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때요?
아멘.
육신적으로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지 히말라야 산맥도 올라가. 그런데 가려면 뭐 줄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지 물론. 그러나 취미 삼아서 히말라야 산맥을 찾아가는 사람들은 준비를 실컷 해야 돼요. 그런데 복음을 들고 나서는 복음을 전파하는 전파자들의 모습은 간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간단해.
아멘.
속에 뭐만 있으면 돼요?
Yes.
믿음과 말씀만 있으면 돼요. 그 말씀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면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어요? 아들의 입장으로 오셨어요. 그러면은 아들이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야지.
아멘. 아멘.
그것을 우리 온 인류 인생들에게 가르쳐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네 부모, 육신의 부모도 공경을 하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를 바라봐야 된다. 초점을 하늘에 두고서, 하나님께 두고서 예수님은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신 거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은 지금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의 입장에서 이 죽은 자를 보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앞엔 죽음이 없어요.
아멘.
예수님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아멘.
예수님에게는요, 마귀의 쏘는 무기 중에 가장 강력한 죽음이라는 그 무기, 그 무기도 예수님을 당해내지는 못했잖아요.
아멘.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가라사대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왔다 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말씀을 명령으로 할 때에 그 죽은 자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
아멘.
이 땅의 모든 불행은 죄로 인해서 오는 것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아멘.
그런데 죄가 죄를 더하고 더하고 더하면 뭐가 온다고요? 형벌이 온다. 형벌이 온다. 죄의 끝에는 형벌이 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무엇으로 만났어요? 육으로 만났어요? 아니에요. 영으로 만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서 영으로 알아지고 깨달아졌잖아요.
아멘.
육신으로 아는 거 아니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영적인 질서를 따라서 영적으로 하시는 예수님의 권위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죄가 끊어집니다.
아멘. 아멘.
형벌을 받지 않습니다.
아멘.
회개를 온전히 할 수가 있게 된다 하는 사실이에요. 문제 해결을 받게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아멘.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영으로서 대접을 해드릴 때 이제 오해가 없고 또 이런 상태로 우리가 기도에 들어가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을 받게 되어 있다 하는 사실이에요. 시은좌 앞으로 나아가야만이 응답을 받습니다. 그런데 시은좌 앞으로 나아가는 비결은 영이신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하셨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신령과 진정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죄 회개할 때도 신령과 진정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습성으로, 우리의 안바되는 이성 혼적인 모양으로 생각으로 회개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께 안 통해요. 하나님과 교통하고 상통하는 회개하는 기도를 우리가 드릴 줄 알아야 되겠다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요 비밀이다 하는 사실이에요. 더 이상 육체가 감당키 어려운 영혼의 감격이 우리에게 언제적에 있어 봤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첫사랑 때, 신혼 때 남편의 얼굴을 쳐다보듯이 예수님의 눈빛을 오랜만에 수십 년 만에 다시 봤다고요. 어저께. 더 이상 육체가 감당키 어려운 영혼의 감격이 언제였고 기쁨이 언제였느냐는 거예요. 그것을 감격과 기쁨을 제어하지 못하고 성령 하나님의 강권하심을 따라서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어떻게 됐어요? 영안이 뜨이고 예수님을 바라보자 선지자 메시아라는 걸 알고 나서 이 여인은 어떻게 됐어요? 와, 보라 하면서 전도자가 돼서 온 마을을 뛰어다녔잖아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순종할 때에 이러한 영혼의 감격과 삶의 변화와 또한 성령님의 강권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행동으로 뛸 수 있는 삶, 삶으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리얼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 주의 종이 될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그냥 맺겠습니다. 죄가 우리의 발목을 이렇게 붙들잖아요. 죄가 발목을 붙들어요. 그러면은 뭐가 생기느냐? 사건이 생겨요. 사건이 터져. 그래가지고 우리의 죄 지은 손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우리의 죄 지은 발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우리의 그 폐렴취한 눈을 빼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구원을 놓칠 수는 없다 하는 사실.
아멘.
속량 받은 자, 구속함을 받은 자, 그러한 자가 더 이상 하지 말아야 하는 질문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분이 진정 그리스도신가? 예수님을 보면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가끔 어, 엉뚱한 생각 들어오고 어, 미혹의 영에 예, 괜히 괜스레 <laughs> 마음을 조금 뺏겼을 때 아우 정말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분이, 이러한 상태로 나를 끌고 가신 분이, 인도하신 분이 그리스도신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해야 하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깊은 나락으로 빠질 때가 있잖아요. 사역하면서도. 이것이 과연 내 마음에 흡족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 마음에도 이게 흡족할까 안 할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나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의심과 오해를 이제 구속함을 받은 자는 더 이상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슬퍼하십니다. 죄를 사하는 권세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오셨던 그분. 그러나 그분은 지금도 저는 그 예수님의 눈빛을 생각을 합니다. 그분은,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서는 제자들을, 열두 제자를 훈련을 시키시고 그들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속성들을 하나님 나라에서 가지고 온 것들, 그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보이면서 보이시고 가르치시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발도 씻어주시면서 목욕한 자는 다 씻을 거 없어 베드로야. 발만 씻으면 돼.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둥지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어. 너희들은 가면 발 뻗고 잘 집 있지? 처자식도 있고.
나는 갈 데도 없어. 이 몸 한, 하나 누일 곳이 없어. 머리 둘 곳이 없어. 몇 평의 땅이 있어야 머리를 둡니까? 예수님은요, 육신의 일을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면서 영의 비밀을 자꾸 드러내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꾸 하나하나 드러내시는 거예요. 음, 나야 나, 베드로야, 야고보야, 빌립, 나야 나. 내가 누구야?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아멘.
네가 부르는 아바 아버지야. 내가 너희들 앞에 육체로 왔다고 해서 나의 육체만 보느냐? 영안을 열어 제발.
음.
언제 철이 들어? 언제 천국 가는 구도자의 길을 네가 다 갈 것이냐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이 로고스 성경 말씀은 지금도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왔거늘 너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위하여 자줏빛 긴 옷을 입고 큰 대로로 다니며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간음도 안 했나이다. 나는 도적질도 안 했어요. 저 세리는 했어요. 아버지, 나는 저 사람과 부류가 달라요. 레벨이 달라요. 나는 무슨 서울대학교 나왔어요. 박사학위 땄어요. 열 몇 개 땄어요. 이 지랄하고 떨어. 소련을 가고 미국을 가고 영국을 가고 캐나다를 가서 박사학위 degree 몇 개 따왔다고 자랑질을 하는 목사님들 많이 봤어요. 저도 박사 degree 따려고 등록해놓고 하나님이 한국으로 빨리 가, 박사 degree가 다가 아니요 해가지고 그냥 왔어요. 누구는 누구는 박사학위 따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구는 박사학위를 필요로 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요긴하게 쓸 수가 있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열두 해를 고통을 겪던 여인을 그 고통에서 해방시키셨어요. 그리고 거라산 귀신을 그 축사를 하시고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고 그 사람이 온전하게 옷을 입고 무릎을 꿇고 조아리는 모습을 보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야이로의 죽었던 딸을 그 영혼을 다시 불러일으켜, 죽었던 영을 누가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어? 마술사가 할 수 있어요? 무당이 할 수 있어요? 그것들은 다 에, 속임수잖아요. 그거 다 오직 생명의 주체가 되시는 그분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여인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오늘도 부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분의 눈빛을 여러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진리로 가득 차 계십니다. 이분은요, 나대는 것도 없고요, 나 잘났다고 사랑하는 것도 없고요. 이분은요, 뭐 혈기 부리는 것도 없고요. 성전 청소하실 때만 혈기 부리셨죠? 그 외에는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인생들을요 품에 안으시고 어떻게 하면 구원을 시킬까?
아멘.
어떻게 하면 저 사람 같지 않은 인생이지만 그래도 좀 변화시켜 볼까? 예수님은 부르고 계시고 안아주고 싶어서 기다리고 계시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사기당했던 거짓 아비였던 마귀, 그 마귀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가 네 애비다 하셨을 때에 우리는 광명을 찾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 날부터 그 시로부터 우리는 룰룰랄라, 우리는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이 자유가 삼팔선을 없앤다고 해서 그런 자유가 오겠느냐고요. 이 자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홈레스같이 집도 없이 다니셨지만 이 영혼들을 아버지께로 다시 보내고 싶어 하시는 간절한 소망 하나로 내 육체를 찢어 내가 죽더라도 저들만을 아버지께 드리겠나이다. 아버지가 내게 주신 자들을 내가 하나도 빼앗기지 않겠나이다. 누구한테? 마귀한테, 세상한테.
아멘. 아멘.
억울하다 이거예요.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우셨어요. 감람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우셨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영혼을 사기당하지 않기 위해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레캅 족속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그들의 선조 요나답. 그 요나답이 신입니까? 사람이었어요. 자기의 조상이었어요. 저들의 조상이었어요. 그런데 그 조상이 인간이잖아요. 어? 모든 게 다 어, 똑같잖아요. 우리 인생하고 똑같잖아요. 인간이었으니까. 그랬는데 그 할아버지 요나답의 명령을 듣고 이백 년이 넘도록 그 명령에 순종하여 계명을 지키듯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듯이 순종을 해서 집도 안 져요, 집도 안 사요, 사업도 안 벌려요, 포도주 틀도 없어요, 포도주 밭도 과수원도 안 해요. 그렇게 흥행하던 포도주, 포도, 포도 밭도 경영을 안 했다고요. 요나답이 할아버지가 하지 말래요. 하지 마. 너희들은 유목민으로 그냥 떠다녀. 집도 절도 없이 떠다녀. 포장치고 살아.
사람들이 볼 땐 부끄럽겠지. 아, 몇 년이 몇 년이 지나고 몇백 년이 지났는데 우리 가문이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거요? 왜 할아버지는 그딴 소리를 했던 거요? 포도주도 못 마시게 하네. 헐, 그랬을 거라고 그 자손들이. 그런데 선조 그 할아버지 요나답의 믿음이 있어 선견지명이 있고 믿음이 있어 예언의 말씀처럼 했던 이 가문을 위하여 믿음의 말씀을 그렇게 남기고 간 것을 이 믿음 있는 레캅 족속들이 할아버지가 그랬대요. 몇 대, 몇 대에선 몇 대 할아버지가 그랬대? 아, 그래요, 그래요? 이백여 년이 지났지. 아유, 난 그 할아버지 얼굴도 사진도 못 봤어. 그런데 아유, 그 말씀이 진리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냐 하면서 유목민으로만 살았다는 거예요.
아멘.
양 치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릴 양만 쳤어요.
아멘. 아멘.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레캅 족속에서 레위 족속과 함께 성전에서 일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를 했잖아요. 그 자손한테.
아멘. 아멘.
이야, 이런 멋진 일이 어디에 있냐고. 이런 축복이 어디 있느냐고요. 영적인 축복만큼 멋있는 축복이 없어요.
아멘.
유산만 남겨주면 뭐해.
아멘.
자식 버리는 거요.
아멘.
영적인 유산을 남겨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말씀은 다 전했어요. 자, 월터 브루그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온전한 풍요라는 책을 졌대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그 사람이 한 유명한 말이 있어서 제가 이 말씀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인생들에게, 우리 믿는 자들에게 민, 어, 원하시는 이 말씀이 뭐냐 이거예요. 바로 두 자예요. 복귀. 복귀는 누가 해요? 군인이 하는 거예요. 훈련된 자들이 하, 음, 들어야 되는 소리예요.
아멘.
복귀하라.
아멘.
부대로 복귀하라 그러잖아요.
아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막 안으로, 하나님의 교회 안으로, 하나님의 품 안으로, 하나님의 명령 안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 안으로 복귀하라.
아멘. 아멘. 아멘.
언약 안으로 들어와라.
아멘.
기적과 기근과 모든 것들을 내가 다 해결해 줄게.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구원함을 받았어도 또 죄를 짓습니다. 아버지 어찌합니까? 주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자꾸만 하면서 살면서 아, 이번만요, 이번만요. 아버지, 우리는 변명을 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이 이렇게 더러운데 어떻게 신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아버지 하나님, 그 험한 십자가 고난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점철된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고범죄, 자범죄, 아버지여 다 내려놓습니다. 이제 이 죄에 종지부를 찍고 싶어요. 아버지, 제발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이 죄와 결탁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여 천군천사 동원하여 우리를 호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통성으로.